신나게 신나게 뚱땅 뚱땅 뚱땅땅 신이 나서 뚱땅땅 칙칙폭폭 칙폭폭 모두 모두 칙폭폭 아장 아장 자박 자박 아빠처럼 뚜벅 뚜벅 매끌매끌 미끄덩 다 함께 매끌매끌 끄덕 끄덕 쿵 쿵 쿵. 어? 잠들었네. 새근새근 콜, 콜, 콜. 우리 친구들도 신나는 하루 잘 보낼 수 있길 기도할게요. 와, 놀라운 세상. 자장, 자장, 쿨쿨. 모두 잠든 밤에 부엉이가 동그란 눈을 반짝. 부엉이는 원래 밤에 깨어 있어요. 부엉이 눈은 특별해서 어두운 밤에도 잘 보이죠. 그런데 이 아기 부엉이는 호기심이 참 많은가 봐요. 밤에 잠을 자고 새벽에 깨어났으니 말이에요. 우와! 아기 부엉이는 자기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하늘이 포근하고 부드러운 분홍으로 바뀌었거든요. 우와! 아른아른 아침 안개 사이로 눈부신 노랑 햇살이 반짝반짝. 우와! 폭신폭신 하얀 솜털 구름이 파랑 하늘 위로 둥실둥실.
우와! 나뭇가지의 초록 잎사귀들이 바람에 살랑살랑. 우와! 화려한 무늬의 빨강 나비들이 나풀나풀. 들판에는 따사로운 햇살 아래에 주황 꽃들이 활짝. 앗! 하늘 위 구름들이 회색으로 변하더니 후둑, 후둑, 후두둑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햇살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죠. 우와! 일곱 빛깔 아름다운 무지개가 하늘을 가득 채웠어요. 아기 부엉이는 나뭇가지에 앉아 뉘엿뉘엿 해가 저물고 두둥실 달이 떠오르는 것을 행복하게 지켜보았어요. 낮은 아름다운 색깔들로 가득 차 있구나. 우와, 밤하늘의 별들이 제일 아름다워. 눈이 휘둥그레진 아기 부엉이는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을 밤새도록 보고 또 보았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커다란 눈으로 알록달록 예쁜 것들을 많이 볼 수 있길 기도할게요. 달님을 안아볼까요? 두둥실 달님을 안아볼까요? 한번 안아보렴. 그런데 달님은 하늘 높이 떠 있단다. 반짝반짝 아기별을 안아볼까요? 한번 안아보렴. 그런데 아기별은 아주 아주 멀리 있단다. 동글동글 해님을 꼭 안아볼까요? 해님은 이글이글 뜨겁고 무지무지 멀리 있단다. 나풀나풀 나비를 안아볼까요? 나비가 화들짝 놀라 달아날걸.
퐁퐁 비눗방울을 안아볼까요? 비눗방울이 톡톡 터질 거야. 입이 커다란 악어를 안아볼래요. 악어가 입을 쭉 벌리면 깜짝 놀랄 텐데. 아하, 비단구렁이가 있잖아요. 비단구렁이를 안을래요. 비단구렁이는 널 칭칭 감고 놓아주지 않을걸? 그럼 누가 날 안아줄까요? 찬방찬방 물고기? 누리누리 달팽이? 찰랑찰랑 물웅덩이? 아니면 불 뿜는 새빨간 용? 살랑살랑 깃털? 난 커다란 품에 폭 안기고 싶어요. 가만, 가만, 누굴까요? 누가 날 꼭 끌어안고 쪽쪽 뽀뽀해 줄까요? 누가 날 머리부터 발끝까지 포근포근 감싸줄까요? 어쩌면 내 곁에 아주 가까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아주 가까이에서 안아줄지도 몰라요.